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금일 삼 점 삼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비트보다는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나 여전히 어떤 돌파를 해줘야 될 부분들을 넘지 못하고 계속적인 지지 행보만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리플이 지금 비트보다 강해서 해당 부분이 버티는 움직임이냐 아니면 하락을 준비하는 움직임이냐에 대한 관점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비트코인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약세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하락 추세도 넘지 못하고 결국에는 하락 각도가 강해지면서 계속적인 우하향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비트코인 한마디로 정리를 드리면 각도가 나아지고 있지 않습니다. 즉 상승으로의 각도가 나아지고 있지 않고 하락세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리플 같은 경우에도 비트의 이러한 하락세를 어, 정면으로 막고 있지는 않지만 결국에는 따라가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현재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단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일팔 달러 이탈이 나오게 되면 하락이 가속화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 점 팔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해당 부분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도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요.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간부터 많이 하락을 하게 되면 육십육에서 칠십 케이 구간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매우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설명을 드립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 지시를 받았던 추세는 완벽히 깼습니다. 즉 매도세가 굉장히 우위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단기적인 하락 각도에서도 전혀 나아지고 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이때보다 각도가 더 가팔라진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매수세가 전혀 붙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빠질 가능성이 높다. 그에 따라 리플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설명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하락 각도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하락 각도를 전환시키는 반등 상승 전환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적인 하락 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해당 구간 이 음봉이죠. 이 음봉이 나왔을 때부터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틀 연속 음봉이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락세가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관점이고요. 상승 각도, 어, 하락 각도가 어느 정도 죽기 전까지는 계속적인 주의 말씀드립니다. 일단 이번 영상 이렇게 좀 설명드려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